무빙 스탠드 모니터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스탠바이미는 부담스럽고 TV는 자주 안 본다면 오늘은 공간 기능 인테리어까지 모두 아우르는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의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36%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80만원인데 현재 29만 1,000원 역대급 할인 중이라 최종가 50만 9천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80만원짜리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을 단돈 50만 9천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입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29만 1,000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은 어떤 모니터일까? 지금부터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M7 모델은 32인치 크기의 4K UHD 디스플레이를 기반으로 IPTV 없이도 OTT 앱을 자체 실행할 수 있는 스마트 모니터입니다. 타이젠 OS가 탑재돼 있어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웨이브 앱을 바로 실행할 수 있고 리모컨 하나로 음성 명령과 조작이 가능해 편리합니다. 또한 HDR10, 300 칸델라 밝기, 3000대1 명암비, 178도 광시야각 같은 디스플레이 스펙은 영상 감상뿐 아니라 웹서핑, 업무 용도로도 제격입니다. 함께 제공되는 이동식 스탠드 구성으로 침대 옆, 소파 앞, 식탁 옆 등 집안의 다양한 위치에 두고 영상 콘텐츠를 즐길 수 있고 리모컨 하나로 앱 실행과 콘텐츠 탐색까지 가능해 마우스와 키보드 없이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장된 마이크와 스피커가 포함돼 있어 웹캠만 있다면 별도 셋업 없이 화상회의에도 유용하고 부엌에서 일할 때 누워서 쉴 때는 내 옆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너무 좋습니다. 그 외에 HDMI, USB, 블루투스, 와이파이 5까지 지원되며 USB-C 단자를 통해 노트북 충전과 화면 출력도 가능하고 삼성 덱스와 미러링도 지원돼 모바일 기기와 연동성도 좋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공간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거실, 침실, 사무 공간 어디든 두고 쓸 수 있습니다. 스탠바이미보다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스마트 기능, OTT 감상, 디스플레이로 활용할 수 있어 회사원, 주부, 학생 등 모두에게 인기 있는 스마트 모니터입니다. 이상으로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을 36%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